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 탑 십 공개. 팬심으로 빛난 트롯 스타들. 일 위의 영예는 과연 누구에게? 트로트 열풍이 여전히 뜨거운 가운데 팬들의 사랑을 숫자로 증명하는 구월 트로트 가수 팬카페 순위 탑 십이 드디어 발표됐다. 이번 순위는 팬카페 회원수를 기준으로 집계되었으며 다양한 세대의 팬층을 자랑하는 트로트 스타들이 쟁쟁하게 이름을 올렸다. 그럼 지금 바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트로트 팬카페 최강자들을 만나보자. 십 위 김용빈, 김용빈. 조용히 스며들어 마음을 흔드는 목소리. 트롯의 미래가 시작된다. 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의 마지막을 장식한 인물은 무대 위에 떠오르는 새로운 감성의 얼굴, 김용빈이다. 화려한 이력도, 대중적인 인지도도 아직은 부족할 수 있지만 그의 음악이 지닌 순수하고 투명한 울림은 듣는 이의 마음을 서서히 감싸며 강한 인상을 남긴다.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보다 내면의 진심을 음악에 담아내는 그의 스타일은 많은 이들에게 마치 첫사랑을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트롯이라는 아름다운 평을 받고 있다. 그가 운영하는 팬카페 비니의 노래는 짧은 시간 안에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이며 팬덤 형성의 속도에서 이미 기대 이상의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 특히 여성 팬들의 지지가 두드러지는데 이는 그의 부드러운 미소와 담백한 음색, 그리고 꾸밈없는 진심 어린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가 앞으로 걸어갈 여정을 함께 지켜보며 음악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응원하는 데 큰 의미를 두고 있다. 김용빈은 현재 신예라는 수식어를 달고 있지만 그가 지닌 가능성은 결코 초보자의 영역에 머물지 않는다. 노래에 대한 깊은 이해, 감정 표현의 절제미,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담백한 존재감은 그를 차세대 감성 리더로 성장시키기에 충분한 자산이다. 이제 막 발걸음을 뗀 그이지만 그 여운은 오래도록 남을 준비가 되어 있다. 김용빈의 노래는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이유이고 그 기대는 곧 트롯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지도 모른다. 구 위 손태진, 선태진. 트롯의 클래식을 입히다 장르를 넘어 감동을 설계하는 무대의 품격. 클래식의 우아함과 트롯의 진한 감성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무대의 예술적 품격을 더하는 아티스트 손태진이 이번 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에서 구 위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다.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 성과는 그가 만들어낸 크로스오버 장르의 신세계가 대중 속에서 점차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의 무대는 늘 특별하다. 단 한 곡을 부르더라도 그 속엔 성악의 기술적 정교함과 트롯 특유의 감정선이 조화를 이루며 마치 한 편의 서사시를 들려주는 듯한 예술적 몰입감을 자아낸다. 팬카페 태진의 하모니는 이름 그대로 다양한 장르의 감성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다.
클래식을 사랑하는 이들과 트롯을 아끼는 팬들이 함께 모여 그의 음악을 해석하고 직접 만든 팬아트나 무대 리뷰로 이야기를 확장시키며 그 자체가 하나의 문화 콘텐츠 플랫폼처럼 운영되고 있다. 무대 밖에서도 손태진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다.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인간적인 매력을 전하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고 드라마 오에스티 작업으로는 또 다른 감성의 결을 선보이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폭넓게 확장해가고 있다. 그가 선사하는 무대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선다. 그것은 관객의 시간과 감정을 존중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정제된 울림으로 감싸안는 품격 있는 공연이다. 손태진은 지금 트롯의 외연을 넓히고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그 길 위엔 장르를 넘어서 감동을 좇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이 함께 걷고 있다. 팔 위 정동원, 중동원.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성장의 스포트라이트를 스스로 비추다. 한때 트롯계의 막내 천재라는 타이틀로 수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정동원은 이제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짜 실력과 가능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우뚝 섰다. 이번 구월 팬카페 순위에서 팔 위를 차지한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집중력과 음악적 깊이로 누구보다도 빠르게 자신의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여전히 맑고 순수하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점점 더 단단하고 넓어졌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태도 역시 이제는 당당하고 여유롭다. 팬카페 동원시대는 그 성장의 과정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응원하는 이들의 사랑으로 가득하다. 팬들은 단지 그의 노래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정동원이라는 사람의 여정을 함께 걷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낀다. 매일 업로드되는 응원글과 팬 영상, 자발적인 콘텐츠는 그 열정을 증명하는 동시에 이 어린 아티스트가 얼마나 많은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최근 정동원은 작사와 작곡에도 도전하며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자기만의 이야기를 창조해내는 진짜 아티스트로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는 더 이상 누군가가 만들어준 무대에 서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무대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이다. 팬들은 정동원은 이제 시작일 뿐 이라 말한다. 그 말 속엔 단순한 희망이 아닌 지금까지 보여준 모든 성장이 앞으로 더 큰 미래로 이어질 것이라는 확신이 담겨 있다. 아직 펼치지 않은 이야기, 아직 들려주지 않은 노래가 수없이 남아있는 정동원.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음악 인생의 다음 장이 지금 이 순간 가장 기대되는 이유다. 칠 위 안성훈, 안성훈. 말보다 마음이 먼저 닿는 목소리. 조용히 마음을 울리는 감성의 진주. 화려함 없이도 깊은 여운을 남기는 목소리. 안성훈은 이번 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에서 칠 위를 기록하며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는 요란하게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절제된 감정 속에서 더욱 또렷하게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통한다. 한 소절, 한 호흡 속에 담긴 섬세한 감정은 청중의 가슴을 잔잔히 파고들며 듣는 이로 하여금 자신만의 기억과 감정에 잠기게 만든다. 팬카페 성훈홀릭은 그를 사랑하는 이들이 만든 조용한 감성의 집합소다. 다른 팬카페처럼 화려한 이벤트나 시끌벅적한 응원보다는 그의 노래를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는 글과 영상이 끊임없이 이어진다. 마치 한 편의 시를 읽듯 팬들은 안성훈의 음악을 감상하고 해석하며 그 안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다. 성훈의 노래를 들으면 눈물이 난다 는 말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그의 음악이 감정의 진실을 정확히 건드릴 줄 아는 힘을 지녔다는 증거다. 그는 무대에서 큰 제스처 없이도 모든 시선을 집중시키고 담백한 창법 속에 오래된 그리움과 잊고 있던 감정을 자연스럽게 끄집어낸다. 바로 그런 점이 그를 단순한 가수로 보이게 하지 않고 한편의 서정시를 노래하는 감정의 화자로 느껴지게 만든다. 안성훈은 지금도 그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색으로 트롯이라는 장르에 진정성과 깊이를 더해가는 중이다. 그리고 그 길 끝엔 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 육 위 박서진, 파크 서진. 전통의 향기 위에 세련미를 입힌 감성 트롯의 진정한 유산. 익숙하면서도 신선하고 구수하면서도 세련된 이 모든 상반된 매력을 하나로 조화시킨 트롯 보석. 박서진이 이번 구월 팬카페 순위에서 육 위에 이름을 올리며 탄탄한 존재감을 다시금 입증했다. 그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어린 시절 들판을 뛰놀던 기억과 오늘날 도시의 풍경 속을 걷는 감성이 한 곡 안에 공존하는 듯한 기분이 든다. 전통 트롯의 맥을 이어가되 시대의 감각을 더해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내는 그의 음악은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공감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다. 팬카페 서진이네는 그 특별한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낸 공간이다. 이곳에서는 그의 무대 영상은 물론 팬들이 직접 부른 커버곡과 응원 메시지들이 매일같이 활발하게 공유되며 따뜻하고 친근한 분위기를 이어간다. 단지 스타를 응원하는 곳이 아닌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교감하는 소통의 장으로 성장한 것이다. 특히 최근 전국 투어를 통해 지역 곳곳을 누비며 팬들과 눈을 맞추고 손을 잡은 박서진은 단순한 팬서비스를 넘어 진심을 나누는 아티스트로서의 진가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그의 무대에는 특별한 기술이 아닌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와 마음을 어루만지는 정서가 담겨있다. 그렇기에 박서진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끼는 기억이 된다. 그리고 바로 그 진심이 그를 오늘의 자리까지 이끌어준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주었다. 오 위 장민호, 장민호.
중후함 속의 따뜻한 울림, 트롯계의 품격을 입다. 조용히, 그러나 깊은 울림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장민호가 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했다. 그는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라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시간이 쌓은 깊이와 품격을 지닌 인물이다. 트롯계의 젠틀맨이라는 별칭처럼 무대 위에서는 눈빛 하나로 분위기를 압도하며 무대 밖에서는 정중하고 따뜻한 태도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결정체다. 특히 그의 무대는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담는다. 삶의 이야기, 이별의 감정, 잊혀진 그리움까지 노랫말 한 줄, 목소리 한 톤에 진심을 실어 감성을 건드리는 마법 같은 힘을 보여준다. 팬카페 민호사랑은 이름 그대로 사랑으로 움직이는 공간이다. 단순한 온라인 팬 활동을 넘어 오프라인 정모를 통한 소통과 지역사회를 위한 기부, 봉사활동까지 이어지며 팬덤 자체가 선한 영향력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장민호가 있다. 그의 인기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스타성과 외모 때문이 아니다. 무대에서 흘리는 땀방울, 팬을 대하는 진심, 그리고 삶을 노래하는 겸손함이 한 사람의 아티스트를 뛰어넘어 한 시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존재로 만들었다. 그는 화려하게 치고 나가기보다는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법을 택했고, 바로 그 신중한 걸음이 중년 여성 팬들의 절대적인 신뢰와 애정을 이끌어낸 원동력이 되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는 누군가의 마음속에서 오래도록 잊히지 않을 목소리로 노래하고 있다. 사 위 이찬원, 리찬원. 다정한 미소, 감미로운 음색, 감성 트롯의 오늘을 말하다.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목소리로 관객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트롯계의 감성 메신저. 이찬원이 이번 구월 팬카페 순위에서 사 위를 기록하며 변함없는 인기를 과시했다. 찬또배기라는 애칭처럼 친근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수많은 이들의 일상 속에 자리 잡은 그는 노래만큼이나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존재다. 그의 매력은 단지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기반으로 십 대 청소년부터 은퇴한 시니어까지 모두가 그의 무대를 함께 즐기며 감성 트롯이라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다. 팬카페 찬스는 그 열기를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다. 매일 올라오는 팬아트와 영상 콘텐츠, 진심 어린 응원 메시지들로 가득한 그 공간은 단순한 팬 커뮤니티를 넘어 이찬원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사람들의 감성 네트워크로 진화하고 있다. 최근에는 대학로 뮤지컬 출연 소식까지 전해지며 이찬원의 예술적 스펙트럼이 트롯을 넘어 공연예술 전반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로 인해 새로운 팬층의 유입은 물론 기존 팬들에게도 또 다른 기대감을 선사하고 있다. 무대를 가득 채우는 고운 음색, 방송에서 드러나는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언제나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그는 지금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아직 감동적인 다음 장을 준비 중이다. 삼 위 영탁, 영테이케이. 에너지를 노래로 바꾸는 남자, 무대 위의 유쾌한 카리스마, 밝은 미소와 넘치는 에너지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트롯계의 비타민. 영탁이 구월 팬카페 순위에서 당당히 삼 위를 차지했다. 언제나 관객과 눈을 맞추며 함께 호흡하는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축제처럼 느껴지며 그 안에서 사람들은 일상의 피로를 잠시 내려놓는다. 찐이야라는 국민 히트곡으로 트롯 신드롬을 일으킨 이후에도 그는 꾸준히 신곡을 발표하며 가수로서의 입지를 다져왔고 그 노력은 팬카페 타기랑의 지속적인 성장세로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다. 매주 새롭게 등록되는 팬들의 글, 직접 찍은 무대 사진, 그리고 자발적인 홍보 콘텐츠들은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하나의 커뮤니티처럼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 무엇보다 영탁이 특별한 이유는 스타성과 인간미라는 상반된 매력을 자연스럽게 공존시키는 인물이라는 점이다. 가까운 이웃처럼 편안하면서도 동시에 무대에 서면 누구보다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내는 그는 대중과의 거리를 좁히며 진정한 소통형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수많은 예능과 라디오, 광고 속에서도 한결같은 성실함과 센스를 보여주는 영탁. 그는 단순히 사랑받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일상 속에 스며든 브랜드로 진화하고 있다. 그리고 그 변함없는 인기의 비결은 결국 사람을 향한 그의 진심에 있다. 이 위 임영웅, 임영웅. 트롯의 아이콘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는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영웅이다. 한때 트롯 팬카페 순위에서 절대적인 일 위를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국민 트롯 스타로 군림했던 임영웅이 이번 구월에는 아쉽게도 이 위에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순위는 바뀌었을지언정 그를 향한 사랑과 열기는 결코 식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진 팬덤과 그의 예술성은 숫자 너머의 진짜 가치를 보여주고 있다. 임영웅의 대표 팬카페 영웅시대는 지금도 국내 트롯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그 안에서는 매일같이 수천 건의 팬 활동과 콘텐츠가 쏟아지고 있다. 단순한 응원을 넘어 그의 팬들은 전국 각지에서 자발적인 기부, 봉사, 문화행사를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의 실천을 몸소 보여주고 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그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수많은 이들의 삶에 깊이 스며들고 있다는 점이다. 영웅은 우리의 일상에 희망을 준다. 는 어느 팬의 말처럼 그의 목소리는 지친 하루의 위로를, 혼자일 때는 동행이 되어준다. 스포트라이트보다 사람의 마음에 오래 남는 음악. 그것이 바로 임영웅의 클래스이며 이번 순위 속에서도 여전히 눈부시게 빛나는 이유다. 일 위 에녹, 에노치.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무대 뒤에서 빛난 팬덤의 진짜 힘.
예상치 못한 반전이 드디어 현실이 되었다. 구월 트로트 팬카페 순위의 정점을 차지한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감성의 마에스트로 에녹이다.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온 그는 마치 한 편의 시처럼 깊고 부드러운 음색으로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최근 출연한 음악 예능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면모와 라이브 콘서트에서의 몰입감 있는 무대는 단숨에 새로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팬덤의 저변을 넓혔다. 단 하루만 지나도 팬카페 에녹의 노래방의 가입자 수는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으며 그 속도는 그 누구도 쉽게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그의 팬들이 단순한 지지를 넘어 에녹의 음악은 삶의 위안이자 회복의 순간이라 말할 만큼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다. 이는 수치로 표현하기 어려운 진정한 음악의 힘이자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여실히 보여준다. 한마디로 말해 이번 일 위는 우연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치열하게 쌓아온 노력과 팬들과의 진심 어린 교감이 이룬 찬란한 결실이다. 그리고 그 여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그러나 뜨겁게 이어지고 있다. 이번 구월 팬카페 순위는 단순히 숫자로 매겨진 경쟁 결과가 아니다. 그것은 각 아티스트가 어떤 방식으로 대중과 마음을 나누고 어떤 색깔로 자신의 이야기를 음악에 담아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감성 지표이자 시대의 기록이다. 과거에는 부모 세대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롯이 이제는 세대를 초월해 모두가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감성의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다. 트롯은 더 이상 추억의 장르가 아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 그리고 공감의 언어가 되어주고 있다. 이번 순위에 이름을 올린 십인위 스타들은 단순히 인기를 얻는 것을 넘어 각자의 방식으로 음악을 통해 세상과 대화하고 있다. 누군가는 전통을 지키며 깊이를 더하고 또 누군가는 장르를 확장하며 새로운 시도를 멈추지 않는다. 그들이 만들어가는 무대는 곧 팬들과의 진심 어린 약속이자 삶의 조각을 노래로 바꾸는 예술의 현장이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엔 언제나 팬들이 있다. 손을 흔들고 목소리를 더하고 마음으로 함께 호흡하는 그들의 존재가 있기에 트롯은 살아있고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유행이 아닌 음악의 진화를 목격하고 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한복판에서 트롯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의 이야기를 오늘도 노래해도 괜찮겠냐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